Terima kasih. Terima kasih. Terima kasih. Terima kasih. Terima kasih. Jangan apa-apa. Apa? Fighting lima. Apa fighting? Jangan apa-apa. Jangan apa-apa. Fighting lima. 아, 현합 오빠! 감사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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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니니다감니다감사니다감사합 고구마 으면 안돼요? 고구 아, 여보 이거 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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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빈언니 유빈 언니 파이팅 영옥오빠 영옥오빠 오, 예. 네, 연지요. 에딩오빠! 딩오빠 네, 주문 오빠, 어요 오빠, 오늘 천원이 왔는데 거꾸로 맞으면 데요거꾸아 맞으면 안어민오빠 규민오빠! 규민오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요빈언니 로빈언니! 오빠! 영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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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네. 여기요. 네. 파이팅 오빠! 이거 별거 아닌데. 오빠! 천 원이 왔는데, 보불 맞으면 안 돼요? 보불 귤민 오빠! 귤민 오빠! 귤민 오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행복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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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거야>. <laughs> <gerne> 영업오빠 영업오빠 영지요 파이팅오빠 오빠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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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건 아닌데 오빠 어, 어, 네. 어, 어, 오늘 선원이 어, 왔는데 와주면 안 돼요? 응. 복불 맞으면 안돼요? 복불